자, 오늘 그 대선 39일 전입니다. 그래서 39일 만에 이재명이가 압도적으로 가고 있는데 뭐가 바뀌겠나, 이런 회의적인 사람이 많습니다. 오늘 금요 칼럼에서는요, 그러지 않다, 충분히 정리할 수 있다, 즉 대선에서 이재명을 꺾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방법을 제가 2002년 대선 단일화를 빗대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2002년에는요, 이회창 후보가 압도적으로 앞서 달렸습니다. 그래서 2002년 1년 내내 이회창 대세론이 형성돼 있었고, 지금 이재명 대세론만큼 강력했고, 많게는 40%, 적게는 30%대 중반까지 해서 쭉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회창을 당시에 야권은 분열돼 있었어요. 왜냐하면 노무현이 지지율이 내려가고 10%대로 떨어지고 지지부진하니까 결국은 정몽준이 대선에 8월달 중부터 나온다. 2002년 월드컵 성과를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가 돌았고 9월달부터 창당이 가시화됐어요. 그러다 보니 반 이회창 표들도 정몽준과 노무현에게 나눠져 있었어요. 그래서 10월달부터 이제 단일화 이야기가 슬슬 나왔는데 10월 17일 날 단일화 이야기가 나왔을 때 이회창은 34%, 노무현은 18%, 정몽준은 31.1%였습니다. 그래서 11월 9일부터 단일화가 시작됐고 여러 논란 끝에 여론조사로 11월 25일에 노무현으로 단일화가 됐습니다. 당시 정몽준 진영에서는 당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지요. 자, 그런데 11월 16일 이제 단일화 협상이 진행되고 단일화 하기로 완전히 합의를 한 그날 이회창은 36.1, 노무현은 이제 단일화가 진행된다니까 여론이 올라서 22.5, 정몽준은 좀 내려가서 21.7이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12월 19일 대선 전날 정몽준이 단일화를 철회했음에도 불구하고 노무현이 2.3% 차로 대선에 승리했어요. 그러니까 지난 대선에 윤통이 0.74% 차로 대선에 승리한 데 비하면 나름 노무현이 좀 넉넉하게 승리를 했어요.
그래서 1년 내내 앞서 달려오던 이회창이 막판 단일화의 역풍을 맞았지만 투표 전날 단일화가 철회됐는데도 불구하고 노무현에게 마지막에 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재명이가 총선 승리 이후 작년 4월 달부터 계속 지금 앞서 달려왔지만은 지금 대선을 39일 앞두고 있는 오늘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부분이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몇 개 언론에 한덕수 대행의 여론조사가 거의 사라졌어요. 메이저 언론에서 거의 사라졌는데 한덕수 대행을 포함한 이재명, 한덕수 대행, 국민의힘, 그리고 이준석 이렇게 사자 대결로 여론조사가 발표될 때 그런 부분들이 점점 한 대행이 올라가면서 한 대행 쪽으로 단일화가 흡수되어 가는 부분을 막기 위한 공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보면요, 갤럽이 또 장난을 쳤습니다. 이제 한덕수 대행을 뺀다고 뭐라 하니까 이재명 38, 한동훈 8, 홍준표 7, 한덕수 김문수 6%라고. 자, 서로 연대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한덕수 김문수를 6%라고 하면서 장난을 쳤습니다. 그래서 한덕수 대행이 마치 홍준표나 한동훈이보다도 지지율이 낮은 것처럼 했고, 그리고 또 한덕수 대행이 이재명하고 1대1 대결에서 홍준표보다 1% 차가 더 벌어지는 걸로 만들었고, 그리고 3자 구도에서도 마찬가지로 홍준표보다 1% 지는 것처럼 만들었어요. 자, 이런 것들은 지금 여론이 완벽하게 2002년 환경과는 다르게 지금 이재명에 의해서 움직여가고 있다. 여론조사가 그렇게 움직이고 언론이 그렇게 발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대행이 지금 국민의힘의 경선 후보들보다 별로 경쟁력이 없다라고 만들어가고 있어요. 이런 여론 조작에도 불구하고 결국 지금 한 대행이 한미 통상 협상이 며칠 있으면 결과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결과가 나오고 출마를 갖다가 내주나 또 그 다음 주 초쯤에 선언을 하면 실질적으로 이런 여론 조작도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명심해야 될 거는 지금 국민의힘의 이름으로는 대선이 불가능하다라는 걸 우리가 모두 각인을 해야 돼요. 오늘 보면 윤희숙 여의도 연구원 원장이 KBS TV하고 공식적으로 녹화한 정강 정책을 발표하는 방송연설에서 계엄을 뉘우칩니다 하고 사과를 했어요. 대통령 권력에 줄서는 정치, 계엄은 썩은 고름이 터진 결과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국민에게 진심으로 사과한다. 이기고 돌아왔다는 윤통의 이 말은 결국 국민에게 좌절을 안겼고 국민의 외면을 받았다. 새 대통령은 1호 당원이 아니라 당적을 버려야 될 것이다. 그래서 새 대통령은 취임 즉시 거국내각을 구성하고 3년 임기 약속 후에 개헌해야 된다. 당이 얼마나 만만했으면 계엄을 당에도 모르게 하고 혼자 했을까. 그래서 지도부는 사전에 상의가 없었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크게 항의하지 않는 걸로 봐서는 이 주장이 지도부와 상의된 인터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국민의힘도 이제 한계에 왔다. 저 당이 보수에서 가지고 있는 대변하는 이미지도 이제 틀려버렸다. 솔직히 말하면 윤통으로 끝나버렸다고 저는 보고 있고, 저 당이 윤통을 빼고 나머지 자기들의 자생력을 가질 만한 저 당의 유지를 할 수 있는 정책이라든지 뭔가 가치가 없다라는 겁니다. 가치가 없으면 정당이 의미가 없잖아요. 정당은 그 정당이 지향하는 가치와 비전으로만 이렇게 존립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해체돼야 되는 게 맞고요. 이번 대선은 반이 개헌연합에 국민의힘 경선이 끝나고 나면, 한덕수 대행이 출마하고 나면 반이 개헌연합으로 다 모여가지고 그 속에서 후보를 정하고, 그리고 그 반이 개헌연합의 후보가 아마 한 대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반이 개헌연합을 하더라도 홍준표가 되거나 한동훈이 되거나 김문수가 된다면 그것은요, 의미가 없는 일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그것은 국민의힘이 간판만 바꾼 신장개업이라고 여겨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아야 합니다. 제발 윤 어게인 하지 마세요. 윤통 지지하는 사람들요. 윤통 신당 말도 꺼내지 말고, 그런 것들이 돌아다니면서 낳은 효과가 얼마나 지금 이재명에게 도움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어제 보면 떠돌아다니고 있는 김계리 변호사와 보수의 유튜버 사이의 대화를 보면요, 그게 사람의 대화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저열함이 드러났어요. 그래서 입을 좀 다물어야 된다. 윤통 주변은. 윤통은 대선이 끝날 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마라. 그래서 윤통을 버리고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윤통과 그 주변에서 자초한 거지, 그들이 처신을 잘했다면 그럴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도 남아가지고 윤통을 비호한다고 우리 대통령이라고 하고 이런 사람들은요, 이런 것도 도려내야 된다 저는. 그래서 솔직히 윤통을 버리지 않고는 지금 대선을 이길 방법이 없고, 그리고 국민의힘 간판으로도 이길 방법이 없고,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로도 이길 방법이 없고, 대안은 한덕수 대행 하나 남아있지만 이것도 지금 이재명 측에서 여론조사회사와 언론을 동원해서 아주 죽이려고 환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요, 2002년 대선 단일화 모델을 우리가요, 그때와는 다른 반이재명 개헌연합으로 매우 폭넓게 호남이나 구민주당 세력까지 포함해서 국민의힘 세력이 대부분 이전해서 그 텐트를 치고 그 텐트 속에서 대선 승리를 해야 된다. 그러려면 시비 거는 사람이 없어야 된다. 이제 입을 다물어야 될 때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내각제 개헌 세력이니, 뭐 윤통을 버리는 세력이니, 부정선거를 뭐 덮느니 이런 소리를 하지 마세요. 그런 것들이 가져온요, 지금까지의 폐해가 얼마나 큽니까? 이제요, 탄핵은 그냥 제가 볼 때 사과도 할 필요 없고 그냥 잊어버려야 된다고요. 그리고 이미 윤통 세력이 아닌 세력으로서 한대행이 나섰으면 그때부터는 계엄이니 탄핵이니 윤통이니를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한대행의 지지감 보세요. 갈수록 한대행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또 한미 관세 협상 같은 긍정적인 요인이 나오고 있고, 국민의힘 후보들이 지금 견디지 못해서 전부 한대행과 협조하겠다고 하는 마당에 지지율을 더 떨어뜨리고 있잖아요. 제가 딱 말했지 않습니까? 리얼미터나 MBS나 갤럽이 저짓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이런 현상이 지속되면서 이번 대선을 이재명이 입에다가 갖다 넣을 건데, 자, 이걸 막으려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반이 개헌연합으로 이사를 가야 되고, 국민의힘은 이제 해산되어져야 된다. 그 집 간판이나 그 집 출신으로는 그냥 안정적으로 지게 된다. 지게 되었을 때 겪어야 될 우환이 얼마나 클 것인가. 그걸 생각한다면 다들 좀 자중하고 입을 다물어야 될 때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